아, 저는 애들하고 자꾸 다투고 살거든요.
왜?
아, 싸워가지고 이렇게 됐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때리지는 않잖아.
자꾸 애들하고 싸워?
응.
왜?
자꾸 전투를 하게 되지.
왜 전투를 해?
애들이 자꾸 날 괴롭혔으니까 나도 복수하고 싶어.
아유, 무슨 복수야.
사자간이 복수하고 싶었어요 라고 얘기하잖아요, 엄마.
음.
꼭 복구, 복수하고 싶다라는 거예요, 엄마. 애들을 복수하고 싶다라는 거예요, 엄마. 나 복수하고 싶은 거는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거, 이거예요, 엄마.
아, 그렇게 하면 안 돼.
아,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야? 애들한테 계속 당하고 살아야 돼?
아니, 당하는 게 아니라 왜 그런지 이유를 알아야지 먼저. 언제 그렇게 하는데, 어떻게 했을 때. 응? 엄마는 내용을 모르니까.
나 싫어하는 거 계속해요.
응? 싫어하는 거래? 누가?
애들이 자꾸 그래. 특히 남자애들. 여자애들은 안 그러는데.
남자애들이. 음, 남자애들이 친절하지가 않아?
음.
음, 왜 그럴까?
십 킬로에 만 원. 십 킬로에 만 원.